아파트 하자 보수 문제를 놓고 주민과 시공사 간의 갈등을 빚거나 분쟁으로 번지는 경우를 왕왕 보게 되는데요. 최근 강남권 대단지 중심으로 하자 보수금 청구 소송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또 국토교통부 하자심사 분쟁조정위원회에서도 조정 신청이 급증하고 있는데요. 그만큼 소비자 권익이 높아졌기 때문일까요? 이효정 기자의 보도입니다.
마치 빌딩 숲을 연상시키는 서울 송파구 잠실에 있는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. 5,500가구가 넘는 대단지로 다음 달이면 입주한 지 만 5년이 됩니다. 이 아파트 주민들은 대우건설 등 시공사를 상대로 아파트 하자 보수 공사에 대한 비용을 청구하는 내용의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안에 쪽에 약간 그래 금 가는 게 있거든요. 그럼 그 비가 약간 스며들고 이러잖아요. 그런 건 하자 해야지 뭐. 하자 하고 있어요. 그 주차장 띠 둘러 있는 거는. 아, 그만 위에서 물이 약간 샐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하자 하는 거죠.
아직 마감 안 됐어요. 거의 50% 지금 됐죠. 거의 한 달 만에. 시공사에 그 하자를 이런 하자를 이제 나왔잖아요. 그 해달라 하니까 실질적으로 안 해주고 계속 미루고 가는 거예요. 이거는 이렇게 나가면 안 되겠다. 우리가 우리 권한인데 이제 5년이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지나가 버리면은 우리가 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이런 권한이 소멸돼 버려요. 그래서 그걸 넘기지 않고 그 기간 이내에 우리가 권리를 찾으면서 예를 들면 문제가 어디에 있다 이런 것들 다 확인하려고 그래요.
인근에 위치한 신천동 파크리오 6,864가구와 강동구 암사동 롯데캐슬 퍼스트 3,226가구도 같은 소송을 준비 중이고 대구에서는 대우 트럼프월드가 하자 보수 소송을 이미 제기했습니다. 천안의 한 아파트 주민들도 입주한 지 3년이 됐는데도 하자 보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다며 시공사를 상대로 소송을 검토하고 있는 등 곳곳에서 하자 보수를 둘러싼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하자 보수를 둘러싼 주민과 시공사 간 갈등이 잦아지면서 국토교통부 산하 하자심사 분쟁조정위원회에 접수된 조정 신청 건수는 올 들어서만 614건에 이릅니다. 지난해 1년 동안 총 신청 건수가 836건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큰 폭으로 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아파트 하자 보수를 둘러싼 갈등이 늘어나고 있는 것은 그동안 집값 하락을 우려해 쉬쉬했던 하자 문제에 대해 적극적으로 나서서 권리를 찾으려는 주민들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.
그 소비자들이 권리의식이 높아지는 게 된 거죠. 뭐 3년, 4년 차 때 보통 하자가 많이 나타나고 5년 지나버리면은 소멸시효가 지나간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 전에 미리 하는 게 좋습니다.
최근 개정된 집합건물법에 따르면 균열이나 누수 등 각종 하자에 대해 과거에는 시행사에게만 물었던 책임을 건설회사를 상대로 직접 하자 보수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고, 하자 보수 책임 기간도 기둥과 보, 바닥, 지붕 등 주요 구조부는 5년에서 10년으로 늘어났습니다. 또 구조상 하자에 대해서도 최장 5년까지 시공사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RTN 뉴스 이효정입니다.